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칠월 오 주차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금요일입니다. 자, 금주 뭐 달라진 소식이라면 서울과 부산에서 활동했던 기수들이 제주도에 첫 도전을 하는 그 데뷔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인 기수가 데뷔전을 하죠. 자, 금주 달라진 것은 서울과 부산, 제주가 번갈아 가면서 휴장을 하면서, 자, 이번 주는 부산이 휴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 토, 양일간 제주 중에 확대 시행이 됩니다. 특히 금요일은 일 경주부터 십사 경주가 확대 시행입니다. 자, 일 경주부터 십사 경주가 전부 다 제주 것만 전부 중계경주로 확대 시행이 됩니다. 자, 팔월 첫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 당시는 서울이 휴장을 하면서 서울과 휴장하면서 제주, 부산이 금요일은 부산이 전부 다 중경주 열네 개고 토요일은 이제 부산과 함께 번갈아 가면서 하겠죠. 자, 금주 토요일도 서울이 부산이 휴장을 하면서 토요일은 여섯 개 경주가 시행이 된다는 점 숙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승부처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자, 추천 경주입니다. 자금 마련을 해드릴 수 있는 육 경주, 구 경주, 십사 경주입니다. 육, 구, 십사 경주가 추천 경주고, 자, 메인급 승부처 두 개죠. 십 경주, 십삼 경주. 자, 이 중에서 특히 십 경주가 최대의 승부처, 그리고 십삼 경주가 준 메인 승부처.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조금 타이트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 승부처에서 좀 핵심을 찝어드리겠는데, 자, 일 경주입니다. 한라마 상군 구백 미터 단거리 별정 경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자, 데뷔전을 치렀던 마필 외곽의 구 번 레이디, 십 번 가야왕, 이 두 마필은 실전 경험 있는 마필이고, 나머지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실전 경험이 없는 신마입니다. 자, 보편적으로 신마와 구마들이 한데 어울린다면 보편적으로 지금까지는 이 구마 한번 경주를 적응했던 말들이 우선적으로 능력이 더 나왔습니다만, 이 구 번 레이디, 십 번 가야왕 그다지 별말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신마가 입상권이 유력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무주창가, 삼 번 행운연성, 사 번 천비와 육 번 맨푼사라, 칠 번 세종신화. 자, 주행심사 이후 조교시의 발걸음만으로 평가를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동일 마방입니다. 일 번 무주찬양 참가. 자, 부산에서 활동했던 조희원 기수가 기승을 하고 제주도에서 꾸준하게 자기의 능력 걸음을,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재웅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육 번 명품자랑. 자, 십삼 조 고영도 조교사 마방의 두 마필이 체구도 좋고 순발력과 뚝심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이 두 마필의 동반 입상이 가능한지 아닌지는 현장에서 분명히 압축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구경주도 제 한라마 경주입니다. 자, 이번 레이스 자체가 좀 재밌는 것은, 자, 십 번 게이트, 외곽에 있는 십 번 게이트 지존 보스란 마필이 데뷔 전에 발주가 좋지 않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강하게 채찍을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능력이 덜 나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한 백 미터 이르는 결승전 이르는 시점에서는 자기의 가진 능력을 다 발휘하면서 분명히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인데, 자, 이번에 또다시 구백 미터 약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직전에 뛰었던 걸음만으로 평가했을 때 과연 이번에도 발주가 어느 만큼 매끄럽게 나와주느냐, 이 부분이 관건이 됐습니다. 자, 십 번 지존 보스의 선전 여부가 상당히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안쪽 게이트에 있는 마필 중에 상대 마필을 하면 우선적으로 사 번 천사 날개란 마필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소속조 기수가 지금 단 한 차례 기승을 하면서 부진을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김남 기수가 기승을 한 건 사실입니다만 최근에 걸음 자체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동안 보여준 전력에서는 이 두 마필의 우승 경합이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외곽의 십 번 지존보스가 어느 만큼 선전을 해주느냐가 관건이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경주입니다. 단거리, 최단거리 사백 미터 제주마 경주가 치러졌는데 총 일곱 두가 편성이 되었습니다. 뭐 그다지 능력마도 없습니다. 뚝심마가 없는 편성에서 삼 번 게이트에는 오가나이란 마필이 그나마 약한 상대를 만났고, 의외로 이 편성에서는 뭐 땡 하자마자 발족이 이탈이 가장 빠를 수밖에 없는 마필입니다. 자, 삼 번 오관왕을 필두로, 자, 입상 한 잔이 충분하지 않을까. 후차권에서 일 번 태자가 우선적으로 보이는 마필인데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그렇게 큰 능력마가 아니기 때문에 현장에서 다시 한 번 더 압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제주마 사 세 이하 팔백 미터로 치러지고 있고 하위군 천이백 점 이하, 천백이십 점 이하 조건 편성입니다. 자, 뭐 뚜렷한 축마가 서 있는 경주이죠. 최외곽의 십 번 천문조란 마필입니다. 데뷔전에서 준우승을 하면서 뭐 공사초 구를 뛰었던 마필인데, 자, 이 마필 자체가 기본 혈통이나 능력이 뭐 하나말로 한수의 기량을 갖추고 있죠. 자, 십 번 게이트에는 천문주는 대가리입니다. 우성이 유력시되는, 낙성이 유력시되는 마필로서 후착만 찾으면 되는데, 자, 혈통이 좋은 마필은 우선적으로 팔 번 월라장군입니다. 아직까지 완성도가 좀 부족하죠. 이세 마필로서 분명히 선행력도 좋은 마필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겁이 많기 때문에 채찍을 때리면 때릴수록 거부하는 그런 버릇이 있는 마필이고, 자, 구 번 용연왕이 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지난번에 늘어난 걸음을 보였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은 두 마필입니다. 혈통으로 따진다면 팔 번 월라장군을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완성도가 아직은 부족하기 때문에 좀 반신반의하는 마필이죠. 자, 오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마 삼 세 이하 팔백 미터 별정 신마들이 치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레이스 자체 때릴 수 있는 마필 한두 강력한 축마가 서 있습니다. 팔 번 한라 신화란 마필입니다. 자, 이번 레이스 자체 능력이 앞서고 있는 팔 번 한라신화는 믿고 때릴 수 있는 축인데, 과연 육 번 미래 명장이란 마필이 어느 만큼 자기의 능력을 발휘를 해주느냐, 이 부분이 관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난 유월 십일일 날 편하게 선행을 전개하고 마지막 결승 백 미터 지점을 앞두고 급사행을 하면서 우리 경마팬들한테 깜짝 놀라게 했던 마필입니다. 물론 그 당시 원율 기수가 차분하게 다시 말머리를 하면서 이 차 준우승은 들이댔습니다만, 그 당시 모습을 지난 경주였죠. 칠월 육일 날 그 당시도 대가리 팔렸습니다. 대가리 팔렸는데도 불구하고 삼 착이었습니다. 거의 흡사한 지점에서 똑같은 악백을 보이기 때문에 주행심사를 받고 나오는 마필 육 번 미래 명장을 어느 만큼 인정을 해주느냐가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마필 육 번 마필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입니다. 인정한다면 한 방이겠죠. 자, 개인적으로 육 번을 깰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있기는 있습니다. 현장에서 충분히 관찰 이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완전히 노릴 수 있는 첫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한라마상군 천 미터 별정 경주입니다. 최외곽의 찬성이란 마필, 팔 번 찬성이란 마필이 의외로 많이 팔려주고 있고, 안쪽에 사 번 성장주가 빠르게 거리 적응력을 보이기 때문에 이 두 마필의 최저 대기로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만, 이 중에서 한 놈은 안 봅니다. 거품 인기마 한 눈은 과감하게 잘라드리고, 그리고 시원하게 때릴 마필 두 마필 있습니다. 딱 때리고 받치고 확실한 대가리를 세워서 사 번 성장주라는 마필이 분명히 안고 가는 마필이면 틀림이 없습니다만 대가리까지 보지 않습니다. 이 마필을 깰 수 있는 마필 한두가 더 있습니다. 자, 인기에 조금 밀려있지만 대가리 한 놈 시원하게 세워서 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제주마 오 세 이하 별정 오백오십 점 조건 편성의 팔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어느 만큼 배당이 형성이 될지가 궁금한 레이스입니다. 외곽의 팔 번 구억불이 데뷔 이후에 두 번에 걸쳐서 여유있는 우승을 거머쥐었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출전을 준비했었습니다. 지난주, 지지난주 이렇게 했습니다. 갑자기 조교시 발걸음 자체가 좋지 않으면서 출전을 미뤘던 일 번 사소치대, 이 두 마필의 배당판이 어느 만큼 나와줄지가 관건됩니다. 이 팔 번 구억불은 믿고 때릴 수 있는 뭐 쌍성식의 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팔 경주입니다. 자, 팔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가 계속해서 치는데 이 금요 경주는 그렇습니다. 제주마 한라마 경주가 찾기가 힘듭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추세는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자, 팔백 미터 제주마 오 세 이하 핸디캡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발주 악백이 있는 마필로서 기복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발주만 이상이 없다면 여유 있는 우승까지도 거머쥐는 이 구 번 녹색 비호의 스타트, 발주 부분이 가장 관건이 될 수 있는, 자, 기본 능력에서 분명히 앞서고 있습니다. 구 번을 뺀다면 의외로 혼전이 나와줄 수 없죠. 자, 구 번이 발주로 또 요동을 치고 넉발을 하고 무너지고 의심을 한다면 이 경주는 접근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자, 구 번 녹색 비호를 어느 정도 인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경주 강하게 노렸던 마필 한두를 다시 한 번 더 노림수를 두면서 때리겠습니다. 뭐 크게 배당 메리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짭짤한 중배당 나와줄 수 있는 경주가 해당 경주입니다. 자, 구경주 이어지는 자금 마련 추천 경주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한라마 삼군 천 미터 상당히 재밌는 경주가 됐습니다. 쉽게 본다면 어떤 놈이 입상을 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혼전도가 많은 경주입니다.
외관상으로 볼 수 있을 때, 그리고 우리 경마팬들이 접근하기 쉬운 그런 마필들, 거품 인기마들은 싸그리 씌워드리고 접근을 하겠습니다. 긴 설명 드리지 않겠습니다. 현장에서 왜라는 단어보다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그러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안진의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제주마 삼 세 이상 핸디캡 구백 미터입니다. 오 번 초인이 선군전 첫 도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뭐 다소 영 점 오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이 늘어났습니다만은 뭐 선행과 선입이 자유로운 마필로서 상대도 잘 만났죠. 선군전에서도. 자, 오 번 초인은 믿고 뛸 수 있는 충마로 한 번 더 현장에서 이상이 없다는 조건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 번 초인을 강력한 축으로 후차권에서 분명히 걸렸다 할 만큼 탄력의 완성도가 기대 이상 좋은 마필 한두를 시원하게 때려드리겠습니다. 인기마 저배당을 때린다면 메인 승부처라고 할 필요가 없겠죠. 자, 십 경주 메인 승부처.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경주입니다. 제주마 오 세 이하 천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고 있고 구백 미터입니다. 자, 이번 레이스가 상당히 재미있는 것은 그동안의 초반 순발력이 약한 단점을 보이는 마필이죠. 칠 번 당대 인류가 구백 미터 줄어든 거리에 어느 만큼 자기의 능력 발휘를 해주느냐. 자, 구 번 당대 인류는 뭐 조교시의 발걸음 자체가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편성도 강하지 않고 믿고 때릴 수 있는 마필로 설명을 드리고, 자, 후차권에서 한 몇 두가 눈에 띕니다만은 그 중에서 이 사 번 턴턴세상, 삼 번 불멸의 양, 이 두 마필, 그리고 대, 저 휴양 이후죠. 휴양 이후 지난 복귀 전 장기 휴양 마필이었던 마필이죠. 팔 번 시대용이 기대 이상 잘 뛰었습니다. 이 세 마필이 우선적으로 눈에 띈다. 여기서 한 놈은 승부를 해도 안 되는 마필 한 놈을 잘라드리고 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십이 경주입니다. 팔백 미터 제주마 삼 세 이상 핸디캡으로 치러집니다. 안쪽 게이트는 일 번 일대 태수, 이 번 제일용사. 전개면에서는 상당히 유리한 면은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난번에 우리 경마팬들한테 나쁘게 말씀을 드린다면 우롱을 했다. 그리고 마방 입장에서 대변을 한다면 부담이 높아서 출발이 꼬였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구 번 우당금옥입니다. 자, 줄어든 거리 팔백 미터에서는 선행 일 순할 수 있습니다. 외곽의 게이트가 불리하다 하더라도 제주마 중에서 이 말은 제주 현지 예시장에서 보시면 제주마가 아닙니다. 덩치도 워낙 큰 마필이고 워낙 순발력, 보폭이 좋은 마필로서 구 번 우당금옥은 팔백 미터에서는 뭐 선행만 나오면 그냥 한 바퀴 돌 수 있다. 자, 구 번 마필 우당금목은 이번에 충분히 설욕전을 노릴 수 있는 편성을 만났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일 번, 이 번 일대 태수 제일용사가 과연 어느 만큼의 게이트 이점을 살려주느냐가 관건이 될 수 있는데, 사실 이 두 마필이 직전 편성 조건은 좋습니다만 그렇게 뭐 크게 와닿는 팔백 미터에서 좋은 성적은 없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 경마팬들도 충분히 한번 다시 한번 더 검토를 하시는 부분을 하겠습니다. 자, 십 경주 메인 승부처 끝났고 십삼 경주입니다. 제주마 오 세 이하 천 미터 핸디캡으로 치러지고 오천 점 이하입니다. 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우리 지난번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리면서 깜짝 놀랐죠. 늦발을 하고 마지막에 폭발적인 추입력을 보였던 부분 장타왕자입니다. 자, 이번에도 편성을 잘 만났습니다. 자, 어느 정도 충만한 서있는 개입니다. 구 번 장타왕자를 축으로 뭐 크게 높은 배당을 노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강력한 인기마를 깰 수 있는 그러한 마필로 압축을 해드리겠다. 자, 준메인 승부처 뭐 긴 설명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사 경주입니다. 마무리 추천 경주죠. 천백십 미터 핸디캡으로 치러지는 제주마 복병마를 노린다. 지금 화면에 지금 제가 적어드렸던 그 부분 눈에 띄죠. 복병마 두 놈을 강하게 노린다. 거품 인기마는 딱 방어입니다. 전개상이나 마필 상태는 이 두 놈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시원하게 때릴 수 있는 십사 경주 마무리하면서 토요 중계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이 조금은 불량했던 부분을 제가 수정을 못했는데, 자, 토요일은 맑은 화면으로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